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강원뉴스입니다. 2024 파리 패럴림픽이 오늘 새벽 막을 내린 가운데 강원 소속 선수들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강릉시청 소속 사격 박진우 선수는 R1 남자 10m 공기소총 입사와 R7 남자 50m 소총 3자세에서 모두 우승하며 2관왕에 올랐습니다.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소속 정호원 선수는 경기 보조 선수로 함께 뛴 김승겸 코치와 보치아 남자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혼성 페어에서 은메달을 각각 획득했습니다. 또 강릉시청 소속 사격 심영집 이유정 선수도 국가대표로 활약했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6년 만에 강원도에서 열린 2024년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에 대한 백서가 제작됩니다. 이번 백서에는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유치 단계와 성과, 자원봉사자들의 역할 등이 담길 예정입니다. 강원도는 오는 11월 안에 백서 60여 부를 발간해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 강원도 시군 등에 배포하고 강원도청 홈페이지에도 백서를 공개할 계획입니다. 영월에서 장애인들을 위한 급식소가 이달부터 정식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작은 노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영월군 장애인 문화복지센터 안에 마련된 장애인 급식소입니다. 한쪽에선 마파 두부를, 다른 한쪽에선 가자미를 굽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장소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우리 점심 한 끼 주고 또 이래 음식도 뭐 영양식으로 하여튼 맛도 좋고 하여튼 너무 좋습니다.
이용 금액은 3,000원. 전문 조리사도 배치해 맛을 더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장애인 복지센터 이용자들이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그동안엔 잠깐 교육이 있을 때만 센터에 머물렀는데 이젠 하루 종일 머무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한정된 프로그램 시간대별로 진행을 했어야 됐는데 저희가 급식 지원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는 오전에 프로그램을 진행하시고 나름 저희 협회에서 건강한 식단으로.
급식소 마련에 든 돈은 1억여 원. 장애인 센터 건물에 남는 공간을 개조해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급식시설이 폐쇄된 지 2년 만의 일입니다. 원래 식당이 있던 자리입니다. 이곳이 조리가 이루어졌던 공간인데 지금은 창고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물이 자주 새고 환기가 잘 되지 않으면서 폐쇄된 겁니다. 시설 확장도 추진됩니다.
장애인들의 어떤 욕구를 더 반영해 가지고서 어떤 수용 인원이라든지 어떤 음식의 품질도 더 향상시키고.
현재 이 시설은 선착순으로 하루 49명에게만 식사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한꺼번에 50명 이상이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집단 급식소로 만들겠다는 게 영월군의 구상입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강원도에서도 특별 교통관리 대책이 이어집니다. 우선 오는 10일까지 전통시장과 공원묘지 등 80여 곳에는 교통경찰관과 모범 운전자 등이 배치돼 교통관리를 진행합니다. 또 오는 13일부터 19일까지는 경찰이 암행순찰차 9대를 고속도로와 주요 국도에 배치해 불법 행위를 단속하고 혼잡 구간 교통 안내를 병행할 계획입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강원도교육청이 공직자 부패 행위 사전 차단을 위해 집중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운영 기간은 오는 13일까지로 강원도교육청 홈페이지에 운영 중인 신고센터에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또 추석 명절 전후 공직자 행동강령 위반 행위 방지를 위해 강원도교육청 본청과 산하기관을 대상으로 공직기강 점검 활동을 합니다. 삼척시가 내수면 어족자원 증대를 위해 지역 하천에 어린 붕어를 방류합니다. 삼척시는 오늘부터 오는 27일까지 가곡천과 마읍천, 호산천 등 지역 하천 3곳에 어린 붕어 7만 6천여 마리를 방류합니다. 삼척시는 앞서 올해 들어 지난 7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지역 하천에 은어와 뱀장어, 미유기 등 어린 물고기 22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태백시가 모범 먹거리 업소를 추가 지정해 운영합니다. 태백시는 시설과 서비스, 맛 등이 우수한 일반 음식점을 모범 먹거리 업소로 지정하기로 하고 오는 11일부터 27일까지 시청 민원과와 한국외식업중앙회 태백시 지부에서 신청받습니다. 모범 먹거리 업소로 지정되면 1년간 상수도 사용료를 30% 감면해주고 쓰레기 종량제 봉투와 위생용기 등을 지원해줍니다. 대학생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 이달 말까지 강원도 내 대학교 재학생 350명에게 장학금이 지원됩니다. 강원 인재육성 평생교육진흥원은 강원도 내 고등학교 출신으로 강원도 내 대학에 재학하고 있는 장학생 300명을 선발해 1인당 100만 원씩 장학금을 지원합니다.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 홍천과 원주를 중심으로 폭염주의보 발효 중인데요. 우리 지역으로는 폭염특보까지 발효되진 않았지만 평년 기온을 훌쩍 웃돌면서 다소 덥게도 느껴지겠습니다. 오늘 강릉은 한낮에 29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내일은 기온이 더 오르면서 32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밤사이에도 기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모레 아침에는 다시금 열대야가 나타나는 지역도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점차 기온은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까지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강원 내륙과 산지로는 오후 한때 5에서 30mm의 소나기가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은 고성이 27도, 강릉과 동해 삼척 29도, 정선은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1에서 1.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요. 다가오는 수요일 오후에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5에서 30mm의 비 소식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해조류가 죽어가는 이른바 바다 사막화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동해 연안이 사막처럼 변하는 갯녹음 현상이.
지속 가능한 바다. 강원특별자치도 글로벌 본부가 만들어갑니다.
만날 여자가 없어서 어디? 야, 저 언니랑 내가 어떤 관계인지 알긴 하냐, 이놈아?
나영 씨, 우리 여기 떠날래요?